네, 헤라님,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한동훈 전 대표가 등판을 하면 지난 전당대회 때 얻은 지지율 육십삼 퍼센트였죠. 이걸 금방 회복할 것이라면서 대선 후보가 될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내다보셨는데 이, 어, 예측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?
이분 이번엔 틀렸네. 음, 아무도 자기를 안 불러주니까 자기한테 이준석 같은 사람은 본인한테 와서 출마할 때 좀 이렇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이럴 줄 알았더니 안 왔던 거야.
음. 음.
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가니까 이제 한동훈 대표한테 좀 힘을 실어주고 본인이 사랑받고 싶어서 한 말 같으네.
음.
왜냐하면
음. 나를 킹메이커로 인정해라, 뭐 이런 건가요?
아니 늘 대선과 관련해서 선거와 관련해서는 자기가 집중받았는데 지금 못 받는 상황이잖아.
음. 음.
근데 이제 한동훈 대표가 가니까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있잖아.
음.
예언을 하려면 아, 욕심이 없어야 돼.
음.
내 주관, 이 사람이 좋고 싫은 마음이 있으면 안 돼. 거기에 끌려가거든. 그냥 냉철하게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고 딱 이 상태가 돼야 되지.
음.
누군가를 집착하거나 거부하는 마음의 상태에서는 올바르게 안 보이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그런 서운한 마음이 있으니까 어, 그 마음이 있으면 정확하게 못 보는 거야. 한동훈 대표가 힘들지.
음.
왜냐면 전당대회 후에 내가 한동훈 대표 보고 윤 대통령을 죽이라고 한 건 뭐냐면 윤 대통령이 가해자 마음이 떠 있었단 말이야.
음.
그러면 가해자 마음이 떠 있을 때는 딱 두 가지 처신을 해야 돼. 이 가해자를 내가 못 죽이면 그 밑으로 들어가서 꿇고 어, 내가 그 가해자를 설득을 하고 내가 그 가해자 아예 편이 돼주고 그러거나 아니면 이 가해자를 죽여야 돼. 죽이는 방법은 하나야. 똑같은 가해자를 해서 같이 빡 부딪히는 거야. 칼이 두 개가 딱 부딪히면 둘이 깨질 정도로 부딪혀서 깨버려야 돼. 그러지 않으면 그 칼이 자기를 향한다고. 그냥 엉거주춤 대들기만 한 상태로 독이 바짝 오른 고추 같은 사람들을 내비뒀어.
음.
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.
음.
염력이 얼마나 센데. 그 염력으로 대통령 영부인까지 갔는데. 응? 근데 그거를 갖다가 그 미움을 건드리기만 하고 죽이지도 않고 또는 그 미움을 옆에 편들어주면서 같이 민주당이 미움 쓰면서 같이 공조를 해줘야 돼.
음.
미움을 자기한테 화살이 안 오게 자신이 없으면.
음.
근데 한 번 각을 세웠어. 어, 그래서 저 사람이 나 미워하는 거 알았어. 그러면 어떻게 끝장을 봐야 돼. 그래서 칼을 부러뜨렸어야 돼.
음. 그 증거가 사실은 체포조 명단에 한동훈 대표가 있었잖아요.
그치. 들었잖아.
음.
그래서 내가 그때 덤벼 죽여 막 이런 게 그걸 안 죽이면 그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자기한테 편들어주고 잘해준 사람의 은혜는 반드시 갚지만 복수빙이야.
음.
자기를 미워했다든가 자기한테 불리하게 얘기해서 반드시 반드시 복수해. 그거는 머리가 하는 게 아니야. 일반인이 아니잖아. 권력을 그렇게 잡았다는 얘기는 가해자 에너지가 일반인은 작아도 엄청 세. 정치인은. 큰 정치인일수록 세단 얘기야.
음.
응. 앞으로 새로운 시대라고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건 이제까지 물질의 시대에는 가해자 마음이 센 사람이 뺏고 이기고 하면서 올라가서 대통령하고 정치인하고 했지만 앞으로 시대는 그 가해자가 죽고 작은 사람. 그래서 가해자가 아닌, 가해자는 누가 써? 약자 마음이 쓰거든. 근데 진짜 강자 마음.
음.
자기가 대신 죽어주고 보호해주고 이런 사람.
음.
그런 사람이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지. 근데 엄청 세지.
음.
근데 그걸 못 죽였어. 여러분은 미움이 뭐라고 생각해? 미움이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냥 내가 소리 지르면 미움 쓰지 마세요. 아유, 내가 미움입니까? 내가 쓰는 미움은 그 사람이 그런 행보하다 잘못되니까 아파질까 봐. 이재명 대표한테 소리 지른 것도 그거예요. 그 사람이 잘못되라고 내가 미움 쓰면서 막 응? 그 사람을 궁지에 몰면서 막 험담하고 이런 뜻이 아니야.
음.
그런 행보하다가 너가 큰일 나. 그래서 미움 쓰는 거야. 진짜 미움은 뭐냐면 남이 잘 되면 배 아프고 저 인간을 어떻게든 꼬집어 뜯어서 아주 미움질을 해서 국민들한테 미움받게 하고 또는 곤란에 처하게 하고 싶어. 그 마음이거든. 근데 그 마음이 센 사람은 그 염력이 상황까지 만들어서 통해. 근데 윤 대통령이 벌써 한동훈을 이재명만큼 미워한다는 거 아니야. 체포조에 들어있었잖아. 국회의장은 미워한다기보다 국회를 무력화시키려고 한 거고 두 사람은 오지게 미워하는데 한동훈을 더 미워하지.
음.
음, 원래 사랑했던 사람이 한번 돌아서면 더 미운 법이야. 근데 그 미움이 염력이라고. 우리 구독자님은 미워했어. 그래서. 그래서 인생이 힘든 거예요. 그거 마음을 인정 안 해서. 원한을 사면 안 돼. 사람은 그 사람이 염력이 무서운 사람한테는 원한을 사면 안 돼.
음.
그래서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잘하는 거 현명한 시어머니야. 근데 며느리가 보통 내기가 아닌데 <laughs> 시어머니가 그거를 화를 내키고 자기 인생이 순탄치 않아.
음.
그게 꼭 머리가 아니라 염력이 작용하거든. 그러니까 한동훈을 몰락시킨 게 윤 대통령이야. 말 바꾸잖아. 알았어. 내가 하야 할게. 이렇게 해놓고서 한동훈을 말 바꾸게 일이 왔다 갔다 하게 만들잖아.
음.
한동훈 말 하나도 안 들어주고. 그래서 결국은 머리가 한 게 아니야. 그게. 내면의 그 미움 에고가 한 거지. 미움빙이가. 그 결국은 한동훈이 지금 지지율이 대선 주자 중에 꼴찌로 가게 만들어버리잖아.
음.
음, 네가 나한테 한 대로 너 당해봐 이러고. 이재명도 지지율 못 올라가잖아. 대단한 무의식이야 윤 대통령. 어, 손에 왕자 쓰고 나와서 왕 됐듯이 남을 미워하면 그 가해자 에너지가 그 염력이 작용을 하는 거지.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다시 나온다는 얘기는 조기 대선 치러진다는 거고, 윤 대통령이 그럼 어떻게 될까? 탄핵이 인용됐다는 얘기겠지.
음.
그치? 내려왔어. 그럼 어떻게 될까? 윤 대통령의 미움은 더 세질 테고. 그러면 그 미움과 공명하는, 지금 윤 대통령 탄핵 반대 막 이런 사람들은 왜 그런 줄 알아?
진짜 탄핵을 반대한다기보다 윤 대통령의 미움과 공명하는 거야.
음.
미움이 센 사람은 옆에 사람까지 그 미움 에너지장으로 다 끌어들여. 친구들 중에 그런 사람 있잖아. 이렇게 막 누구 흉보면 옆에 가서 같이 흉보면서 에너지장이 커져서 왕따 시키고 사람을.
음.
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딱 그거야. 그래서 국민의힘을 갈라치기 해서 친윤계 의원들을 중심으로 막 미움 에너지장 형성해서 나머지를 다 돌리고 연판장 돌리고 해서 다 내쫓고 막 그 짓을 한 거 아니야. 이준석도 그렇고 나경원 그 정도로 미움이 센 거야 이분들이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더 탄핵됐다고.
음.
그러면 누구를 미워하겠어? 자기들이 버림받은 아픔, 자기 뜻대로 안 된 아픔 보는 게 너무 아프고 두려우니까 그 약자 마음 안 느끼고 대신에 공공의 적을 찾아요. 서부지법 남동이 뭐야? 법원을 적으로 돌리고 그 난리를 쳤잖아.
음.
법원까지 공격했어. 그러면 그 비윤계 중 상대를 찾겠지, 그치? 대선 후보로 나온 사람 중에 한동훈 대표가 탄핵 찬성했었잖아.
음.
국민의 뜻엔 맞지만 표적이 되는 거지. 그래서 공격을 하게 될 거고 그 미움 에너지장으로.
음.
그리고 오히려 윤 대통령은 탄핵 인용이 되니까 불쌍하다고 동정표를 얻겠지, 그들에게.
음.
그리고 국민도 더 이상 미워하지 않아. 왜? 이미 약자.
이미 내려갔으니까.
그렇지.
예.
이 지금도 이재명 대표를 더 견제하게 된 게 이미 강자 아니잖아. 음. 저렇게 바보처럼 법정에서 헛소리하는 사람을 누가 뭐 미워하고 뭐 견제하겠어. 이미 내가 미움받는다는 얘기는 내가 강자라는 얘기야, 사회적으로.
음.
근데 이제 더 이상 힘이 없어. 그때 떨어지면 완전히 그때는 끈 떨어진 연기가 더 이상 견제를 안 하게 되고 한동훈 대표가 더 불리하지, 자기 강자 위치에.
음. 아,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'나는 내 소신대로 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?' 이런 생각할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래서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지. 사람이 올바르고 소신대로만 돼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뭐라 그랬어. 한동훈 대표 보고 다 좋은데 강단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. 에너지가 약하다고 그랬잖아. 그거 뭐야? 미움을 쓸 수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. 미움을.
음.
쓴다는 건 뭐야? 그 사람을 진짜 미워해서 미움질을 하는 게 아니라 그때 윤 대통령을 죽였어야 윤 대통령도 편해. 왜 이렇게 비상계엄 안 일으키고 이런 일이 안 일어나서 나라도 안 아파지고 윤 대통령도 잘못되지 않고 김건희 여사도 잘못되지 않고 자기도 대선 후보로 그냥 부상해버리고.
음음.
그때 그래서 내가 사실은 마음으로는 아 이분이 도를 닦은 적도 없고 마음을 모르고 정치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이게 내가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을까? 근데 나는 어쩌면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고 막 시킨 거야. 왜냐면 전당대회 때 막 하더라고. 그러길래 근데 뒷심이 좀 더 있었어야 돼. 더 그 힘을 몰아서 국민이 준 여론을 등에 업었으니까 육십삼 퍼센트. 그거로 그냥 치고 들이받아서 그냥 죽기 살기를 각오해서 그냥 이렇게 했으면 그때가 뒤집혔지. 나라의 운명도 그렇고 뒤집힐 운명이라 하라고 했는데 안 한 거지. 못한 거지.
음.
너무 두려워서 미움을 힘이 약했어. 힘이 더 셌어야 되고 또 내가 말하는 거를 알아들어야 되는데 우리 뭐 방송을 보는지 안 보는지도 모르겠고 봤어도 이해를 잘 못했을 거고.
음.
근데 어차피 못했어도 한번 내 말이 맞다는 거 알고 나가면 다음번에는 말을 듣겠지.
음.
정치인들이 이 방송 보기를 원해서 하는 거예요. 보고 자기가 맞다는 그 에고의 닭대가리를 내려놓으라고. 이렇게 처세술이 내가 올바르다고 가는 쪽으로 해서 항상 맞는 게 아니라는 거.
음.
마음 에너지가 그 위에 있어. 맞다 틀리다 위에. 사실은 알고 보면 맞다 틀리다가 없거든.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이 지금 맞다고 기억하는 건 성공했기 때문이에요.
그렇죠.
그렇지?
음.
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지.
성공하면 혁명이 되니까.
그래서 그 옳다 그르다를 제발 따질 필요가 없어.
예.
마음 에너지가 중요해. 닥치고 그냥 마음 에너지야. 아, 그래서 그 마음 에너지에 따라 그 에너지가 얼마나 세냐에 따라 모든 게 결정돼. 근데 이 에너지가 플러스 쪽으로 세야 되는데 지금 마이너스 쪽으로 센, 부정적으로 나만 갖겠다는 이기심으로 센 인간들이 정치 지도자라니까 문제라. 이제 시대가 바뀐다는 건 뭐야? 플러스 쪽으로 센 마음 에너지가.
음.
플러스 쪽은 뭐야? 긍정, 사랑, 진짜 사랑. 가짜 말고 우리 편 이렇게 붙잡고 있는 거, 이건 미움이에요.
음.
그건 가해자예요. 그게 아니라 내가 벌 받겠다. 우리 편이 좀 아파도 오케이. 우리 부인을 좀 벌 줘도 받아들이겠다. 이게 플러스 강자지.
진짜 강자.
진짜 강자고 진짜 사랑이지.
네.
진짜 백이 세상에 온 거지. 이제까지 가짜 헛된 걸 보고 가해자 미움을 보고 사랑인 줄 알고 집착하면서 그게 사랑인 줄 알고 살았더라면 이제 바뀌는 시대가 온 거죠.
네. 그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셨는데 비상계엄이 만약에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도 윤 대통령은 아마 대통령직 유지 못했을 것이다. 이런 얘기를 또 하셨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?
그거 당연하지. 하늘이 내린 거야. 윤 대통령을 대통령 자리에서.
음.
왜냐하면 그분이 할 역할이 끝난 거야. 이 계엄을 마지막으로. 계엄도 모든 일은 자기가 하지만 또 하늘이 내버려 둬야 할 수 있는 거예요.
음.
우리나라에 이게 필요하긴 했어요. 왜냐면 하도 지랄을 하니까. 한번 쇼크가 필요하지. 계속 미움질하고 싸우니까 그러니까 비상계엄이란 폭탄을 터뜨린 거야. 아프게. 음, 그걸 하면서 민주당의 만행도 까고 또 윤 대통령의 정신 상태도 지금 보여주는 거야. 지금은 윤 대통령의 미움 에너지장에 휩쓸려서 억울해. 이런 복수빙의들, 그 복수빙의가 있어요. 윤 대통령 속에. 뭔가 되게 억울하다는 일을 많이 당했을 거야, 이분이. 아버지나 어머니한테. 그래서 되게 참았던 피해자 살기가 올라와서 그걸 지금 민주당과 뭐 한동훈과 막 쓰고 있는데 자기 마음대로 안 해줬던 사람들에게 그 복수빙의가 있던 모든 국민들 억울하다는 마음이 있어. 너무 울분이 쌓였던 국민들의 울분을 터트려주는 작용을 하고 그런 분들이 지금 편을 들고 하고, 하지만 정신 차린 국민들은 윤 대통령의 의식이 엄청 이상한 거. 나와서 말할 때, 그치? 그걸 좀 보여주고 있는 거야. 언제까지 보여줄 거냐. 우리 국민이 아, 우리나라 이러면 큰일 나겠다. 마음이 이상하구나. 사람들이 다. 의식이 다 이상해. 정신이. 그걸 알고 자성하고 할 때까지 계속 아프게 할 거예요. 나라를. 단 우리나라에 그 영이 와 있어요. 우리나라를 지키는. 그렇기 때문에 아프게 하되 망하게는 안 해.
계속 아픔으로 계속 쳐서 아픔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픔으로 안 들어가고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그 아픔, 그게 되게 크죠. 근데 그, 그거 보는 게 너무 무서워. 열등의 아픔. 윤 대통령도 자기 열등의 아픔이 안 봐. 자기가 뭘 성공했어. 이, 이번 정권 잡고. 야당 하나를 제대로 다뤘나. 어? 뭐 잼버리나 부산 엑스포 유치를 했나. 오늘 아침까 대왕고래도 폭망이래. 모든 걸 폭망시키고 여자한테 절절매면서 자기 부인 없이 못 사는 열등이. 그 열등이 아픔 안 봐. 총선에서도 진 아픔 안 보고 미움수잖아. 선거 부정선거라고 하면서 날마다 자기 뜻대로 하겠다고. 그 열등이 아픔을 안 봐. 안 보려고 고집 부리면서 날마다 미움 써. 우리 국민이 그게 거의 대다수예요. 내가 민주당 편이냐 국힘 편이냐만 다르지 그걸 붙잡고 서로 상대에게 미움 쓰고 싸우는 거야. 그 미움을 죽이려면 아픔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아파야 되거든. 그래서 비상계엄이나 아픔도 주고 여러 가지 앞으로도 계속 아픔을 줄 거예요. 계속 미움 쓰고 끝나지 않으면. 그 자기 임무를 한 거지.
음.
근데 만약에 비상계엄 성공했어. 이게 오래 갈 거라고 보나? 국민이 목숨 걸고 저항해. 절대로 이제는 국민의 의식이 안 받아들여.
음.
대통령? 이게 끌면 끌수록 그 대통령은 더 분노가 치솟아서 진짜 길바닥으로 끌어내지. 그때는 그냥 유지할 수 있었을 것 같나? 국민들이 가만 안 두는데? 그거 막 미워하고 그러는데? 음, 그러면 또 군하고 충돌하고 나라는 더 혼란해지고 그렇게까지 되면 나라가 망하는 거로 가는 거야. 왜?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국가 신용도도 급추락에다가 경제 다 빨간불 들어오고 이러니까 추락하는데 그거만큼은 망하는 것만큼은 하늘이 도왔다는 게 바로 우리나라의 그 영이 와 있음을 이 사람은 그걸 머리로는 모르지만 마음은 아는 거죠.
음. 음.
그걸 얼핏 아는 거지. 그래서 윤 대통령은 그, 거기까지 자기 임무야.
이제 내려놓으셔야 되겠네요.
나라 우, 그렇지. 나라 운영할 깜냥은 아니에요.
예.
왜냐하면 이분이 봐. 대통령 내려놓고 법조계 쪽으로 가니까 지지율이 왜 올라가 또. 이 사람은 그냥 남을 벌 주고 혼내주고 이런 일을 해야 인기가 있지. 돈을 벌어봤어. 정치를 해서 소통을 해봐. 소통 하나도 못하죠. 경제적으로 자기가 돈 벌어본 게 없거든. 음. 그런 쪽은 빵이야. 사람은 잘 알아야 돼. 자기 잠재. 평생 뭘 잘했는지. 그쪽으로 가야지. 엉뚱 연예인이 연예계 직업만 가지지 왜 주식 투자하고 사업하다가 왜 폭망해. 쓸데없는 짓 하니까. 윤 대통령이 딱 그 짝이에요. 그래서 대통령 내가 초기에 위대한 이슈 쇼츠할 때 그 얘기했어. 대통령이 됐지만 당신은 잠재의식이 뭘 잘하냐. 때려잡는 거 잘한다. 그러니까 국민이 왜 대통령 시켜줬어. 나라가 더러우니까 청산하라고. 민주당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했을 때 여러 가지 비리 저지른 거. 태양광 사업 말 많았거든. 그리고 원자력 발전 이런 거. 물론 그중에 한두 개는 있지만 벌 줬어야 되거든. 벌 주는 일을 했어요. 이분 안전에. 계속 벌을 주고 잘못했던 거 비리를 다 까발렸으면 저들이 김건희 여사를 공격할 엄두도 못 냈을 거고. 그리고 저들을 두드려 패기 전에 자기가 먼저 청년결백해야 되지. 일체의 검사 시절에 했던 행태, 소고기 먹고 뭐 경력금으로 뭐 얼마 주고 세금으로 이런 거 싹 다 근절하고, 어, 김건희 여사한테도 내가 앞으로 이럴 거니까 일체 금품 같은 거 받지 말고 조심해라. 이런 다음에 싹 두드려 잡았으면 자기는 인기 최고였을 거야. 하던 짓을 했어야 돼. 그걸 하라고 하늘이 줬더니 그걸 안 해. 하늘의 뜻을 안 받드네. 하늘의 뜻을 내가 얘기를 해주러 나온 거야. 얘기를 해주는데 말을 안 듣잖아. 그래서 엉뚱한 정치꾼이 돼가네? 버럭버럭한 거야. 정치꾼이 돼서 무슨 이념 논쟁이나 하고 앉아있고 자기는 뭐 재벌이랑 술이나 마시고 부인은 디올백 받고. 그러니까 아파지는 거지. 그러니까 엉뚱한 비상계엄을 하는 사태까지 온 거예요. 사람은 자기 잠재의식을 잘 알고 자기 마음을 알고 살아야 되는 거지. 무조건 착하게만 살면 잘 살아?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. 강자 마음을 쓸 줄 알아야 되지.